국방부가 올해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중추국가를 지향하는 국방정책의 방향성을 유지하는 가운데 정예 선진 강군 건설을 통해 힘에 의한 평화를 적극적으로 구현할 예정인데요. 구체적인 계획 내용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방부 정책기획관이신 윤봉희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그 올해 국방정책의 주안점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사 년 국방정책 주안은 글로벌 중추국가를 지향하는 정예 선진 강군 건설로 힘에 의한 평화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상은 첫째, 선진 국방 역량 강화, 둘째, 글로벌 안보 네트워크 구축, 셋째, 전략적 방위 역량 확충 세 가지 중점을 국방의 모든 역량을 모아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그 세 가지 중점 사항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그 구체적으로 선진 국방 역량 강화를 위해서 그 어떤 세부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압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우주 기반 감시 정찰 능력을 강화하고 한국형 삼축 체계 전력을 획기적으로 보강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후반기에는 합참 핵 더블유엠디 대응본부를 모체로 해서 우리 군의 전략적 능력을 통합 운용하는 전략사령부를 창설할 예정입니다. 어, 또한 장병 정신전력 강화와 국방정책 홍보의 중추적 역할을 하기 위해서 국방티비도 개선하겠습니다. 또한 선진 군대 문화를 정착하고 국방 구성원들의 복무 여건을 개선해 나가는 노력도 지속하겠습니다. 장병들과 초급 간부들의 복지 여건을 개선하고 특히 올해는 중견 지휘관들도 오직 전투 지휘 임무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여건을 보장해주기 위한 노력도 함께 병행하겠습니다.
네, 그 선진 국방 역량 강화를 위한 그런 내용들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특히 그 군사 전문 채널, 채널로의 국방티비의 개편 방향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어, 이런 세부 계획들이 잘 추진되기를 좀 바랍니다. 그럼 그 두 번째로 글로벌 안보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세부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한미동맹의 실효적 한미 일체형 확장 억제를 구현하겠습니다. 어, 지난해 한미 정상의 워싱턴 선언에 따라서 출범한 엔씨지 그룹을 통해서 한미 공동의 핵운용 지침을 마련하고 뭐 미 핵전력과 한국의 첨단 재래식 전력 통합 개념을 발전시키겠습니다. 어, 핵공격 상황을 상정해서 다양한 연, 연습, 훈련을 시행하고 한미 범정부 모의 연습과 도상 연습을 단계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개 유엔사 회원국들과의 결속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난해 최초로 실시했던 한 유엔사 회원국 국방장관 회의를 올해부터 정례화하고 회원국들과의 연합연습, 훈련을 활성화함으로써 한반도에 대한 어떠한 위협에도 강력한 억제력이 발휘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글로벌 안보 네트워크 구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그 굳건한 한미동맹을 통한 강력한 억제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안보와 경제를 동시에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 전략적 방위 역량 확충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군이 첨단 인공지능 기술을 신속히 도입해서 효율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도록 국방 에이아이 센터를 오는 사월 일일에 창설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센터는 민간 기술을 국방 분야에 적용, 적용해서 군이 필요로 하는 체계들이 신속히 도입되도록 할 것입니다. 어, 이러한 축적된 첨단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방산 수출 협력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K방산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안보와 경제를 동시에 성장시킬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한미 국방 상호 조달 협정을 체결해서 상호 호혜적인 방산 협정을 강화하겠습니다.
네, 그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어, K방산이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더욱더 그 발돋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국방부 윤봉희 정책기획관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